안녕하십니까, 이용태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디브이디 파일 불러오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디브이디는 이제 어, 고화질의, 고화질의 어, 미디어 파일들을, 미디어 데이터들을 이제 보관을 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디스크 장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뭐 과거에 어, 비디오 씨디죠. 예, 비디오 씨디에서 한 단계 진화된 것이 디브이디입니다. 그리고 뭐 최근에는 블루레이 디스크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아, 블루레이 디스크는 아직까지는 이제 활성화가 아, 되지 않았다고 보, 보여지는데요. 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장치적인 부분이 너무 아직까지는 고가이기 때문에 에, 블루레이는 아직까지 사용을 아, 잘 안 하고 있고요. 물론 영화는 이제 블루레이 형태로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자, 실제로 이제 블루레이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자, 그만큼 어, 환경이 뒷받침돼 줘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도 경험을 하셨겠지만 어, 뭐 인터넷상에서 있는 블루레이 영화 파일이죠. 뭐 이런 파일들을 어, 컴퓨터를 통해서 다운로드 한 다음에 재생을 해보면은 이렇게 버벅거리는 거죠. 막 끊기는 어, 그런 드랍 현상이 어, 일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어, 블루레이 파일은 아주 고용량 어, 파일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 사양이 낮은 그런 컴퓨터에서는 어, 제대로 어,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블루레이는, 블루레이 시대는 아, 오지 않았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아직까지는 이제 디브이디를 어, 주로 많이 사용을 하게 되겠죠. 자, 여하튼 어, 뭐 최근에는 역시 어, 에스디 카드를 통해서 주로 촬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과거에는 이제 테이프이죠. 비디오 테이프 이후에, 이후에는 이제 디브이디 디스크를 통해서 직접 촬영을 하는, 자, 그러한 캠코더도 어, 제법 출시가 됐던 어, 그런 기억이 나는데요. 역시 뭐 요즘은 뭐 사용을 안 한다고 볼 수 있죠. 자, 여하튼 어, 이렇게 디브이디 디스크에 담겨 있는 영상이죠. 예, 영상을 어, 프리미어를 통해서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 어, 프리미어에 사, 어, 프리미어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뭐 변환을 해주거나 어, 아니면 불러와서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요. 자, 이것은 시중에 나와 있는 어, 영화죠. 영화 디브이디의 그 영화를, 영화를 직접 어, 프리미어를 통해서도 어, 편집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자, 앞선 강좌에서 오디오 트랙이죠. 예, 오디오 씨디에 있는 오디오 트랙을 변환할 때 사용이 됐던 포맷 팩토리라는 그런 툴을 사용을 해서 디브이디의 영화죠. 예, 그 영화를 편집이 가능한 그 파일로 변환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 그 방법 어, 비슷한데요. 어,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요. 자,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직접 프리미어 프로에서 어, 사용을 해줄 수도 있는데요. 자, 현재 DVD 플레이어에 디브이디가 아, 삽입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삽입이 됐다면, 자, 이제 직접 프리미어 프로를 통해서 그 안에 있는 DVD 디스크 안에 있는 파일을 직접 불러와서 어, 작업을 해주는 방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아, 자, 프로젝트 패널이죠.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서 어, DVD 안에 있는 파일을 불러오기 위해서는 자, 미디어 브라우저를 이용을 해주면 아주 쉽게 불러줄 수가 있습니다. 자, 미디어 브라우저 선택을 해주고요. 자, 로컬 드라이브를 보면 현재 컴퓨터에 장착이 되어 있는 하드디스크 드라이브가 자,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은 드라이브를 사용을 하는데요. 자, 가령 음, 자, 여기 뭐 이용태닷컴이죠. 여기 들어가 봅니다. 자, 프리미어 쪽으로 들어가서 베이직, 프리미어 프로, 씨씨 어, 해당 강좌입니다. 그 다음에 학습자료 폴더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뭐 이미지 뭐 이런데 비디오 요 이렇게 들어가면, 자, 이렇게 그 폴더 안에 있는 예, 파일들을 자, 여기에서 직접 확인하고요. 끌어다가 타임라인에 적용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방법으로 디브이디에 있는 디브이디에 있는 그 파일 역시 이와 같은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자, 현재 저는 DVD 플레이어가 D 드라이브죠. D 드라이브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른쪽에 이제 가로 열고 아이스 러너라고 되어 있는데, 백야의 연인이라는 백야의 연인이라는 그러한 영화입니다. 제가 어, 스물한두 살 때인가요? 예, 그때 아주 감명 깊게 본 그런 영화인데요. 어, 디브이디로 어, 그래서 구입을 하나 어, 했습니다. 자, 이 영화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한번 보시길 바라고요. 자, 여하튼 이렇게 어, 디브이디를 플레이어에, 플레이어에 삽입을 하게 되면 이런 목록이 어, 이제 인식이 됩니다. 자, 열어보면 클릭. 자, 오디오와 비디오 트랙으로, 아, 비, 어, 오디오와 비디오 폴더로 나눠져 있죠. 자, 오디오는 자, 넘어가고요. 자, 비디오 쪽을 어, 선택을 해 줍니다. 자, 이렇게 특정 폴더를 선택을 해 주면은 이제 삽입된 어, 디브이디에 있는 어, 그 미디어, 어, 지금은 이제 비디오죠. 예, 비디오가 이렇게 예, 자동으로 인식이 되는데요. 자, 자, 인식하는 시간은 아무래도 조금 걸리게 되겠고요.
일반 파일이 아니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립니다. 자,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요. 좀 기다려 봅니다. 자, 이제 어, 뭐 거진 음, 자, 디브이디 안에 있는 그 비디오 파일들이 인식이 어, 되어 가는데요. 이렇게 씬별로 어, 나눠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제 어, 인식이 됐다면 이제 장면을 보면서 장면을 보면서 이제 어, 최종적으로 편집하고자 하는 어, 그 장면을 그 장면을 타임라인에 끌어다가 타임라인에 끌어다가 아, 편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디브이디 안에 있는 디브이디 안에 있는 그 파일을 직접 편집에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좀 편집 속도는 자, 조금 이제 느려지게 된다는 거. 자, 그 부분은 이제 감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모두 어, 인식이 됐다면 이제 파일 불러오기, 어, 아, 지금 <laughs> 요, 요, 어, 학습의 이름이죠. 자, 프로젝트 패널 쪽으로 가 보게 되면은 어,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이제 인식이 안 됐나 봅니다. 자, 이렇게 모든 인식이 끝나면 끝나면 자, 프로젝트 패널에 이렇게 폴더 형태로 어, 폴더 형태로 어, 표현이 됩니다. 자, 지금 디스크 안에 있는 어, 그 내용, 내용이 말이죠. 자, 비디오 폴더이기 때문에 비디오 폴더 형태로 어, 이렇게 새롭게 등록이 됩니다. 자, 이처럼 디브이디에 있는 비디오 파일은 미디어 브라우저를 통해서 어, 쉽게 어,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알 수 있었고요. 어, 다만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 단점이 있다면 디브이디에 있는 어, 그 비디오 파일을 직접 어, 그 안에 있는 파일을 인식을 하면서 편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 속도가 조금 어, 느려진다는 거, 그 부분 좀 어, 감수를 해야 된다는 거. 예. 자, 그 부분 빼놓고는 아주 어, 혁신적인 그런 기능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제 생각에는 어, 지금의 미디어 브라우저를 이용하는 것도 좋겠지만, 자, 앞선 강좌에서처럼 포맷 팩토리를 통해서 포맷 팩토리를 통해서 자, 여기죠. 미디어 장치, 어, 디브이디를 비디오 파일로 변환하는 요 기능을 사용을 해서 어, 여러분이 원하는 그러한 아, 포맷 형태 비디오 파일로 변환을 해서 사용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여러, 여러분들이 직접 한 번씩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어, 디브이디 영화죠. 예, 디브이디에 있는 비디오 파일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